오늘 본문 말씀 스가랴서 3장 1절로 10절 말씀을 통해서 죄악이 제거될 예표라고 하는 제목으로 같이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본문 말씀은 이 스가랴가 받은, 하나님께 받은 네 번째 환상이 내용인데요. 본문을 간단하게 살펴보면은 사단이 더러운 옷을 입고 있는 이 대제사장 여호수아, 우리 성도를 대표하는 분이죠. 대제사장 여호수아를 대적합니다. 하나님은 그런 사탄을 책망하시면서 여호수아의 이 더러운 옷을 벗겨서 죄악을 제거하시고 아름다운 옷과 또 정결한 관을 그의 머리에 씌우십니다. 또한 말씀의 도와 규례를 지키라는 명령과 함께 이 땅의 죄악을 하루에 제거하실 것을 선포하는 그런 내용이 있는 그런 환상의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는요, 이 죄악이 제거될, 인류의 죄악이 제거되는 것은 참으로 인류에게 중요한 문제죠. 그죠? 죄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는 것은 인류의 최대의 문제라고 생각이 되고요. 오늘날도 여러 가지 죄악들이 만연한 세상 가운데 살아가면서 또 우리 자신도 내 죄가 어떻게 정결하게 될 것인가, 그 부분에 대한 부분들이 모두의 관심이 되는데요. 죄악이 제거될 예표를 스가랴 선지자를 통해서 오늘 말씀해 주시는 그런 내용인데요. 오늘 이 부분을 살펴보면서 이 하나님께서 어떻게 죄를 사하실 예표를 보여주고 계시는가. 첫 번째는요, 택한 자의 죄를 고발하는 사단을 책망하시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됩니다. 오늘 1절에서 3절 말씀인데요. 대제사장 여호수아가요, 백성을 대표하는데 성도를 대표하는 여호수아가 여호와의 천사 앞에 섰고요. 사단이 그 오른쪽에 서서 대적하는 것을 보게 되는데, 여호와께서 사탄에게 사단아 너를 책망하노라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죄악을 정죄하는, 성도들의 죄를 정죄하는 사단을 책망하는 하나님의 모습을 보게 되고요. 그러면서 그 성도를 뭐라고 표현하냐면 불에서 꺼낸 그슬린 나무라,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천사 앞에 서 있는 여호수아는요, 죄를 상징하는 더러운 옷을 입고 있고 사단은 그의 오른쪽에 서서 그를 신랄하게 고발을 하고 있습니다. 성도들이 죄를 범할 때 사단은 오늘날도 신랄하게 정죄를 합니다. 네가 성도냐, 네가 목사냐 라고 하면서, 네가 권사냐, 장로냐 하면서 신랄하게 비판을 하고 있는 것이 오늘날도 똑같은 모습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분이 택한 백성들을 결코 포기하지 않는 하나님이십니다. 할렐루야. 우리가 하나님의 손을 놓아도요, 하나님은 절대로 우리의 손을 놓지 않습니다. 그죠? 우리 어린아이가 부모의 손을 놓아도요, 부모는 아이를 절대로 포기하지 않는 것처럼 하나님도 우리의 아버지가 되시기 때문에 절대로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십니다. 죄로 인해서 고난받는 유다를 회복시키시고 유다를 괴롭힌 민족을 벌하시는 것처럼 하나님은 불에 그슬린 나무같이 새카만 죄인인 여호수아를 대적하는 사단을 책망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이 죄를 사하시는 그런 주체가 누구냐면 바로 하나님이시라는 것이죠. 우리는 어떤 사람인가? 불에 그슬린 나무같이 새카만 모습이다. 여러분 아시죠? 장작불을 태우고 나면 장작불을 이제 불이 꺼지고 나면 그 장작이 새카맣게 불에 그을러서 정말로 흉한 모습인데 그런 모습이 우리들의 모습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 그래서 그렇게 더러운 옷을 입고 있는, 그래 불에 그슬린 나무같이 더러운 옷을 입고 있는 이 여호수아를 대적하는 사단을 책망하시면서 오늘 이제 하나님께서 죄를 사하실 예표를 보여주고 계시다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책망할 말이 없다고 한다면, 하나님께서 사단의 정죄에 대해서 할 말이 없다고 한다면 우리는 죄에서 구원받을 만한 희망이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정당한 이유를 가지고 사단을 책망하고 계십니다. 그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신데요. 뒤에 나오게 되는데요. 그래서 우리의 구원에 이르는 것은 나의 행위로 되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우리의 구원에 이르는 것은 나 스스로 의롭다고 여기면서 구원에 이를 자는 이 세상에 한 명도 없고, 우리가 불에 그슬린 나무와 같지만 하나님께서 그 그슬린 나무와 같이 더러운 옷을 입고 있지만 그것을 아름다운 옷으로 바꿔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로 인해서 또 사단의 정죄를 책망하시는 하나님의 그런 강력한 힘으로 인해서 우리가 구원 얻을 수 있다는 것을 늘 기억하면서 하나님 앞에 우리가 늘 믿음으로 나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구원의 소망은 택하신 하나님, 만세전에 저와 여러분들을 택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보호하시고 또 사단, 정죄하는 사단을 책망하시는데 우리의 소망이 있음을 여러분 기억하시면서 사단의 정죄에 대해서도요, 여러분이 늘 하나님과 같이 여러분 같은 모습으로 하시기를 바랍니다. 로마서 8장 33절 말씀에 누가 등이 하나님께서 택하신 자들을 고발하리요? 의롭다 하시니는 하나님이시니라. 할렐루야. 사단의 정죄에 여러분이 이 말씀으로 여러분 대적하시고 하나님이 나를 의롭게 하셨는데 너희가 나를 정죄하느냐 이렇게 대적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적용의 말씀입니다. 요즘 여러분이 정죄받고 있는 사단의 정죄는 무엇입니까? 여러분 예수의 이름으로 여러분 대적하시기를, 책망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께서 죄를 사하실 예표는요, 더러운 옷을 벗기고 아름다운 옷과 정결한 관을 주시는 모습입니다. 오늘 4절에서 7절 말씀인데요.
4절 말씀에 여호와께서 자기 앞에 선 자들에게 명령하여 그 더러운 옷을 벗기라 하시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므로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시되 뭐라 그럽니까? 4절에 내가 네 죄악을 제거하여 버렸으니 네게 아름다운 옷을 입히리라 라고 말하고요. 그 다음에 정결한 관을 그 머리에 씌우고 옷을 입혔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우리의 더러운 죄를 벗기시고 또 죄악을 제거하시고 또 우리에게 아름다운 옷과 정결한 관을 주실 수 있는 분은 오직 하나님뿐이시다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탕자의 비유, 누가복음 15장에 나오는 탕자의 비유를 여러분 아시잖아요. 그죠? 탕자가 아버지의 재산을 반이나 나눠가지고 가서 허랑방탕하게 살다가 다 탕진해버리고 이제는 뭐 돼지 우리 옆에 와서 뭐 쥐엄나무 열매를 먹으면서 뭐 눈물을 찔찔 흘리면서 이렇게 있을 때 아버지 집이 생각이 나서 아버지께로 돌아가면 아버지가 나를 받아주실까? 내가 가서 품꾼의 하나로 서달라고 그러면 아버지가 나를 받아주실까라고 하면서 다 거지 같은 모습으로 돌아와요. 그런데 아버지는 그 아들이 나간 날부터 뭐 형편을 모르잖아요. 어떻게 사는지 어떻게 하는지 늘 노심초사하면서 먼 동구밭을 늘 바라보면서 우리 아들이 언제 돌아오나 언제 돌아오나 이렇게 늘 이렇게 보잖아요. 그런데 어느 날 그날이 돌아오는 날이에요. 그래서 탕자가 거지와 같은 꼴을 하고 멀리에서 돌아오는데 그 아버지가 그를 보고 신발도 신지 않고 달려가서 그 아들을 안고 입을 맞추고 또 집에 와서 제일 좋은 옷을 입히고 가락지를 끼워주고 또 신발도 신기고 그 다음에 살진 송아지도 잡아서 동네 잔치를 벌이게 되는데요. 이것이 하나님이 탕자와 같은 저와 여러분들을 대우하는 방식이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가 뭐 한 일이 뭐 있습니까? 그죠? 탕자와 같은 아들이 돌아오면 아마 보통 사람 같으면 아마 그냥 훔신 때려가지고 갖다가 버리는데 그런 부모가 어디 있겠습니까? 그죠? 그래도 자식은 자식인데, 그죠? 그냥 자식은 자식인데, 예, 그래서 하나님이 만세전에 자녀로 택한 저와 여러분들을 그렇게 대우하신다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탕자가 한 일이 뭐가 있습니까? 아버지의 재산 가지고 가서 허랑방탕하게 다 탕진한 것밖에 없는데 그래도 돌아왔다는 것. 할렐루야. 돌아왔다는 것. 아버지의 품을 기억해서. 그래서 와서도 내가 아버지의 아들이라고 할 자격이 없으니 그냥 종이라도 품꾼의 하나라도 좀 서달라고 그러는데, 아, 그런 게 어딨냐, 너는 나의 사랑스러운 자녀다라고 하면서 오늘 여호수아에게도 아름다운 옷을 입혀주시고 또 머리에 정결한 관을 씌워주시는 하나님의 모습이 바로 그 탕자의 모습과도 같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렇게 하게 되는데요. 그에게 사명을 맡겨주십니다. 6절, 7절 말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여호와의 천사가 여호수아에게 증언하여 이르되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에 네가 만일 내 도를 행하며 내 규례를 지키면 내가 네 집을 다스릴 것이요 네 뜰을 지킬 것이요 내가 또 너로 여기 서 있는 자 중에 왕래하게 하리라. 예, 좀 부담스러운 말씀이 있죠. 그죠? 내가 만일 내 도를 행하며 내 규례를 지키면 그러면 내 집을 다스릴 것이고 내 뜰을 지킬 것이고 또 내가 또 너로 서기 섰는 자들 가운데서 왕래하게 하리라 라고 하시면서 그분의 말씀을 너의 삶의 가치관으로 삼고 순종하면 하나님의 다스림과 보호하심을 경험하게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그을린 숯덩어리와 같은 자신에게 아름다운 옷을 입히시고 또 정결한 관을 입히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고 자신의 죄를 정결하게 하는 그런 은혜를 경험한 사람은요, 내가 어떻게 말씀을 또 지키라고 그러는구나, 아유 또 나에게 또 말씀을 지키라고 그러는구나, 말씀에 순종하라고 하는구나, 아유 또 부담스러워, 이렇게 하면서 또 주님을 떠나는 것이 아니라요, 이제는 그 말씀 안에 살아갑니다. 할렐루야. 그 말씀에 살아가는 것이 은혜지요. 그죠? 탕자가요, 그런 은혜를 받고 다시 또 아버지의 재산을 가지고 또 떠났을까요? 예, 그 앞에서 그 자유를 누리면서 내가 예전에 생활하던 그것은 뭐 생각날 때마다 몸서리치면서 이제는 내가 아버지 품 안에서 아버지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야지. 나가봤자 소용없으니까. 그죠? 여러분 세상이 그립습니까? 이전에 생활하던 그것이 그립습니까? 그럼 아직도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 안에 충만하게 체험되지 못한 것임을 여러분 기억하시고요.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한 사람은 결코 하나님을 떠나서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서 살아갈 수 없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로요, 하나님께서 죄를 사하실 예표는 내 종 싹을 나게 해주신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8절에서 10절 말씀인데요. 8절 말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대제사장 여호수아야, 너와 네 앞에 앉은 네 동료들은 내 말을 들을 것이니라. 이들은 예표의 사람들이라. 내가 내 종 싹을 나게 하리라. 아멘. 예, 내 종 싹을 나게 하리라. 좀 들으면 무슨 말인가 이렇게 생각이 될 텐데요. 여기서 싹이라고 하는 것은 그냥 싹입니다. 그런데 이것은 모든 사람의 죄를 제거하실 수 있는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하는 그런 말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무너진 성전과 예배를 회복시키는 모퉁이돌이 되시고 이 땅의 모든 죄악을 십자가 사건으로 제거하시는, 그래서 사단의 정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강력하게 말씀하실 수 있는 이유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 때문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셔서 십자가의 피로 이제는 모든 사람의 죄를 대속할 수 있는 그런 은혜를 허락하여 주셨기 때문에 강력하게 말씀하고 있고요. 이제는 스가랴 선지자가 예언한 싹의 예언들이 이미 성취된 시대를 저희들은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그런 내용이 이루어진 자들에게는 어떻게 되느냐? 오늘 10절 말씀 한번 보실까요? 10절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라 그날에 너희가 각각 포도나무와 무화과나무 아래로 서로 초대하리라 하셨느니라. 아멘. 예, 그래서 이제는 우리가 어떤 삶을 살아가게 될 것인가? 포도나무와 무화과나무 아래에서 서로 초대받고 초대되는 축복을 이제는 누리게 될 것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그리스도 안에서 풍성한 교제를 의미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가, 우리 공동체가, 또 여러분이 또 모이고 있는, 올해 이제 시작한 지 얼마 안 됐지만 여러분 기도하셔서 여러분이 모이는 소그룹 공동체가 이런 풍성한 포도나무와 무화과나무와 같은 서로 간의 아름다운 그런 풍성한 잔치와 같은 그런 곳이 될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나도 초대되고 또 다른 사람들도 초대할 수 있는 그런 은혜로운 모임이 되고, 또 여러분 안에 또 그런 리더들이 또 세워져서 여러분이 또 다른 소그룹을 섬길 수 있는 그런 자로 세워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탈모로 찾아오신 주님이라고 하는 간증의 내용입니다. 짧게, 시간이 조금 갔지만은 짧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몇 년 전 남편은 저 몰래 회사를 그만두고 불법 사채업과 모텔 사업을 시작했습니다. 얼마 지나지 않아 저는 그 사실을 알게 되었으나 남편을 적극적으로 말리지는 못했습니다. 당장 이 돈이 없으면 아이들과 생활할 수 없다며 스스로를 합리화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갈수록 빚은 쌓여갔고 아파트 전세금까지 날아가면서 저는 두 자녀와 함께 시댁에 얹혀 살게 되었습니다. 이후 남편은 외국으로 도피하여 수년간 모든 연락을 끊었습니다. 그러다 재작년에 우연히 SNS를 보던 저는 남편이 외국인과 결혼해서 아이까지 낳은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때 저는 불에서 꺼낸 그슬린 나무처럼 초라하고 수치스러운 환경에 낙심되었지만 교회 지체들의 따뜻한 섬김과 믿음의 선배들의 간증 덕분에 버틸 수 있었습니다. 그러면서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부터 왔음을 고백하게 되었고 돈을 벌어 빚을 갚으면서 난생 처음 기쁨의 십일조도 드렸습니다. 또한 그동안 돈의 노예가 되어 남편을 궁지로 몰아넣은 저의 죄를 깨닫고 깊이 회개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여전히 외모 우상을 내려놓지 못해 형편이 어려운 와중에도 치장하는 데 필요 이상으로 돈을 썼습니다. 특히 몇 년 전에 원형 탈모를 겪고 나서는 미용실을 자주 다녔습니다. 그리고 이 정도는 괜찮겠지라는 생각에 온라인 쇼핑으로 저가의 물건들을 구매해서 스트레스를 풀었습니다. 그러자 또 빚이 줄지 않게 되었습니다.
최근에 건강이 안 좋아지면서 탈모가 재발했습니다. 이 일로 저는 주님이 외모 우상을 섬기는 저의 더러운 옷을 벗기시고 믿음의 아름다운 옷을 입혀주시고자 탈모로 찾아오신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비록 제 환경은 여전히 초라하지만 예표의 사람들 같은 공동체에서 날마다 저의 죄와 연약함을 나누고 예수 그리스도께로 피하기를 결단합니다. 그럴 때 탈모된 부위의 머리카락도 쑥쑥 자라나고 저의 믿음도 쑥쑥 자라날 줄로 믿습니다. 적용 내 몸이 하나님의 성전임을 기억하고 건강을 회복하고자 삼시세끼를 잘 챙겨 먹겠습니다. 물건을 구매하기 전에 세 번 고민한 후에 결정하겠습니다. 예, 말씀을 정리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죄를 우리의 행위가 아닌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우리를 용서해 주시고 또 우리의 죄를 사해 주신다는 것을 구약의 선지자 이 스가랴를 통해 한 환상을 통해서 보여주고 계십니다. 그을린 나무와 같은 저와 여러분들을 하나님께서 내치지 아니하시고 더러운 옷을 정말로 새까맣게 탄 더러운 옷을 벗겨주시고 아름다운 옷을 또 정결한 면류관을 씌워주시면서 말씀대로 살아갈 때 하나님과 교제하고 또 하나님과 왕래하는 그런 은혜가 있고 또 풍성한 무화과나무와 포도나무와 같은 그런 잔치자리로 초대하시는 그 하나님을 기억하시면서 늘 주 안에서 믿음으로 승리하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